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초슬림 노트북 중에서도 플래그십 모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동안 ASUS에서 출시한 젠북 노트북은 상당히 많이 리뷰를 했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가져온 이번 노트북은 젠북 중에서도 플래그십 젠북 플립 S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과연 플래그십 초슬림 울트라 노트북은 어떤 차이점을 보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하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노트북은 ASUS에서 출시한 젠북 플립 S UX371EA가 그것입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 레이아웃은 기존 젠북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젠북 라인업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red copper 다이아몬드 컷으로 포인트를 준 사이드 커버와 ASUS 로고, 그리고 제이드 블랙 색상의 알루미늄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고성능 경량 울트라북답게 무게는 약 1.2kg으로 가볍고 크기 또한 305mm, 211mm, 두께는 13.9mm로 휴대성도 훌륭했는데요. 역시나 상판 ASUS 로고 주변은 젠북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라 볼 수 있는 원형 hairline을 그려넣은 brushed metal 가공을 적용했습니다. 이야, 이건 보면 볼수록 고급스러운데요. 거기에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는 울트라북답게 mil-spec 인증도 받았습니다. 이번 플립 S는 기존 젠북과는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360도 ErgoLift 힌지가 적용됐다는 점입니다. 기존처럼 상판을 열면 이런 식으로 하판이 들려 냉각 효율 향상과 키보드 타이핑 시 편한 각도를 만들어주는 건 동일하지만 360도라는 이름처럼 사용자가 원하는 어떤 위치로도 디스플레이를 펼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텐트 모드, 태블릿 모드, 당연히 일반적인 노트북 모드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힌지는 2만회 이상의 내구성 테스트를 거쳐 내구성이 검증됐습니다. 실제 사용해봐도 360도 어느 각도에서 흔들림 없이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젠북 플립 S는 13.3inch 모델입니다. 베젤 두께를 최소화한 edge to edge 디자인으로 90%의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상단에는 IR 웹캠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Hello를 통한 얼굴 인식 잠금 해제를 지원하고 있어 보안 성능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힌지와 더불어 이번 노트북의 가장 큰 특징은 디스플레이에 있는데요. 무려 4K 해상도, 거기에 0.2ms의 빠른 응답 속도를 가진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DCI-P3 색역을 100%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100만 대 1의 명암비, VESA 디스플레이 HDR 500 True Black 인증, 그리고 팬톤사의 인증을 통한 정확한 색 정확도를 제공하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습니다. 밝기 역시 최대 400니트로 밝을 뿐만 아니라 OLED 패널답게 완벽에 가까운 블랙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컨텐츠 감상을 비롯한 컬러를 만지는 직업에 특화된 디스플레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그냥 눈으로 보면 누구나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뿐만 아니라 360도로 돌아가는 모델답게 멀티터치는 물론 4096단계의 필압을 지원하고 있어 스타일러스 펜을 통한 필기나 그림 작업 역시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정말 쨍하고 눈이 부실 정도인데요. 배터리는 67W로 넉넉한 편이고 당연히 PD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해당 규격의 외장 배터리나 스마트폰 충전기 등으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49분 내에 60% 충전도 가능한데요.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충전기 역시 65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C타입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 슬림한 노트북의 포트 구성은 어떻게 될까요? 울트라북이지만 입출력 포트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왼편에는 full size HDMI 1.4 포트와 충전 포트 겸용인 두 개의 썬더볼트 4 타입 C단자 LED indicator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한 개의 USB 3.2 Gen 1 타입 A 포트와 전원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역시나 이어폰 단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USB-C2 3.5mm Hi-Res 오디오 인증을 받은 dongle을 제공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는데요. 물론 조금 귀찮을 수는 있습니다. 유선 랜 포트 역시 타입 A 포트에 연결 가능한 dongle을 함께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울트라 슬림 노트북이지만 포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키보드는 어떨까요? 공식 명칭은 Edge to Edge full size 백라이트 키보드가 탑재가 됐습니다. 쉽게 말해 디스플레이처럼 palm rest 좌우폭을 거의 끝까지 넓혀서 사용하기 때문에 키 간격이 상당히 넓고 스트로크도 깊은 편이라 타이핑이 편했는데요. 백라이트도 당연히 지원됩니다. 터치패드의 경우에는 윈도우 Precision 인증을 받았습니다. 유리 표면 처리가 돼 있어 부드럽고 사용하기 편리했는데요. 또한 ASUS 넘버패드 2.0 기능을 내장하고 있어 터치패드를 이용해 숫자 패드를 구현해냈습니다. 스피커는 하만카돈사의 튜닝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크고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체감할 수가 있었는데요. 또한 스마트 앰프를 지원하기 때문에 더 풍부한 사운드를 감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최신형 노트북답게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0 같은 부가 기능 역시 충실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노트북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CPU는 어떤 게 탑재됐을까요? 프로세서는 최신 인텔 11세대 타이거레이크 i7-1165G7이 탑재됐습니다. 기본 clock은 2.8GHz, 부스터 clock은 4.7GHz로 전세대인 i7-1065G7 대비 향상된 성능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그래픽 성능도 대폭 향상이 됐습니다. 전세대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스에서 이번에는 인텔 Iris Xe 그래픽 카드가 탑재됐습니다. 실제 그래픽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테스트해본 결과 종합 점수는 3461점, 그래픽 점수는 4060점을 보여줬습니다. 내장 그래픽이지만 이 정도면 울트라북에서 4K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데 부족함은 없어 보이는데요. gaming 노트북까지는 아니지만 롤 정도의 캐주얼한 온라인 게임 구동에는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거기에 각종 문서 작업, 가벼운 포토샵 작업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사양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노트북에 탑재된 인텔 11세대 프로세서는 Thin and Light라는 경량 노트북에 최적화된 아키텍처로 설계가 됐습니다. 거기에 인텔 Evo 플랫폼이 적용된 제품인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텔 Evo 플랫폼은 인텔에서 제시한 고급 노트북 기준에 맞춘 노트북에 부여해주는 인증 제도입니다. 인텔 Evo 플랫폼 인증을 받은 노트북은 휴대성, 디스플레이 품질, bezel-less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보장된다 할 수가 있는데요. 다시 돌아가 램을 확인해보면 LPDDR4X 16GB dual 채널, 거기에 4266MHz의 고클럭 메모리가 탑재됐습니다. 덕분에 병목 현상을 최소화했는데요. 저장 장치는 한 개 1TB PCI NVMe SSD가 탑재됐습니다. 기본 256GB로 시작하는 노트북보다 3배 이상 높은 용량의 저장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얇고 가벼운 데다 360도 회전까지 되는 모델인 만큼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는 스펙으로 제작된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플래그십 ASUS Zenbook Flip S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간 다양한 젠북을 리뷰해봤지만 확실히 플래그십 모델은 차별점이 분명했는데요. 이 작고 슬림한 노트북에 4K OLED 디스플레이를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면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tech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윈도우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